자, 극한에 수렴하는 꼴. 첫 번째 1번 하고 2번은 수열의 극한으로 갈게. 수열의 극한. 자, 이제 우리는 수열의 극한이라는 말을 안 쓰고 이렇게 쓰면 돼. 얘는 무한대 극한이라고 하면 돼. 무한대 극한. 한글로 다 쓸걸. 무한대 극한. 자, 무한대 극한은 수열의 극한이야. 수열의 극한. 양쪽 무한 다 가지? 좌우 무한대로 가보는 것이 수열의 극한. 그 다음에 이제 3, 4번은 함수극한, 상수극한이 되겠지. 우선 여기 한번 써보자고. 수열의 극한. 수렴하는 꼴, 수열의 극한 수렴하는 꼴이 뭐였냐면 첫 번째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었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뭐 어떻게 수렴하는지는 적어줄까? 같이 다? 이렇게 세 가지 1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있다는 걸. 이거 이렇게 정리해줄게. 자, 작은 무한대분의 큰 무한대. 아니, 수렴하지 않는다. 얘는 두 개로 나누자. 수렴 안 하는 거 빼야지. 그냥 적었으니까 발산. 무슨 얘기야? 분자 차수가 분모보다 큰 경우 발산. 그 다음에 무한대의 크기가 같아. 차수가 같을 때. 차수가 같을 때. 이거는 계수의 비가 되지. 물론 최고차 계수의 비지. 굳이 이거 안 써도 알 것 같은데 씁시다. 또 뭐라고 쓰냐 물어보고. 최고차야. 가장 높은 차수의 계수의 비. 최고차 계수의 비. 자꾸 물어보지 마. 2차 아니에요. 막 물어보지 마. 글씨가 지금 작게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한대분의 작은 무한대. 얘는 0이 되지. 이 값은 0이 됩니다. 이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고, 수열의 극한에서 수렴하는 꼴 두 번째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은 뭐였냐면 유리화를 했지. 유리화해서 구했지. 자, 이 두 개가 무한대 극한, 수열의 극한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찾고 있는 함수의 극한이 여기 나오겠어. 함수의 극한. 함수 극한은 다른 말로 상수 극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극한은 두 개가 있다는 얘기야. 무한대 극한과 상수 극한. 수열의 극한이냐 함수 극한이냐 이렇게 좀 어려운 말로 쓰지 말고 무한대로 가느냐 혹은 상수로 가느냐 두 개로 나눠 쓰겠다는 얘기야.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얘는 무슨 꼴이 있냐? 아주 중요합니다. 이제 음꼴. 0분의 0꼴이야.
분모도 0이 되고 분자도 0이 되는 꼴이 수렴을 해. 분모도 0이 되고 분자도 0이 되는 꼴이 수렴을 하게 돼. 얘는. 그래서 뭐 풀이법은 뭐 인수분해를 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해. 인수분해도 할 수도 있고 뭐 유리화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풀이법이 있는데 기억할 건 뭐다? 반드시 음꼴이 수렴을 한다라는 걸 알아두자. 0분의 0꼴, 음꼴이 수렴을 한다. 이런 것들 이제 기타로 넘어가면, 자, 뭐 이런 경우 있겠지. 무한대 곱하기 0꼴 이런 거 있지, 있겠지. 무한대 곱하기 0 나오겠지. 0에다 무한대 곱한 거. 얘는 얼마일까? 0일 것 같지? 그러니까 아, 0일 수 있겠지, 곱하면. 하지만 0이 아닌 상수일 수도 있어. 자, 그러지. 그런데 얘 수렴에 지금 수렴하지 않아? 수렴에 발산해? 수렴은 하지. 0으로 수렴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다른 상수로 수렴한다 소리야. 그러니까 무한대에 0을 곱했어. 무한대 되진 않을 거 아니야. 0이 더 크다고 곱해버렸으니까. 그래서 얘도 수렴하는 꼴이야. 자, 2번. 2번은 이제 요거 하려 그래. 수렴 발산이 아니라 우리 이제 이런 거 해야 돼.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는 뭡니까? 2 무한대? 그냥 무한대지. 자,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는 무한대지. 그지? 상수 곱하기 무한대는 무한대지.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얘가 바로 무한대 극한, 수열의 극한이 나오지. 아까 했잖아. 여기 있는 거. 요거라고, 요거. 얘는. 그래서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빼면 0일 것 같기도 하고 무한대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